안녕하세요. 정보 알리미입니다. 구독자님들의 마음에 잔잔한 위로와 따뜻한 지혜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요즘 잠 못 이루는 밤이 많아지셨나요? 문득 거울을 보면 깊어진 주름만큼이나 마음에도 그늘이 드리워진 것 같아 속상할 때는 없으신가요? 젊었을 때는 앞만 보고 정신없이 달려왔는데 이제 좀 쉬어볼까 하니 몸은 예전 같지 않고 마음 한구석은 어딘가 허전하고 불안한 느낌. 아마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우리 세대는 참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 자식들 잘 키우기 위해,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기 위해 숨가쁘게 경쟁하고 늘 무언가를 더 이루어야 한다는 불안감 속에서 살아왔죠. 그렇게 앞만 보고 달리다 보니 어느새 시간은 훌쩍 흘러 머리에는 서리가 내리고 이제는 멈춤이라는 단어가 조금씩 익숙해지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멈추고 보니 무엇을 위해 그렇게 달려왔는지, 앞으로 남은 시간은 또 어떻게 보내야 할지 막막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건강 걱정, 돈 걱정, 자식 걱정. 걱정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마음을 무겁게 짓누릅니다. 나이 드는 게 이런 건가 하고 서글픈 마음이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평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비로소 알게 되는 진정한 마음의 평화, 그 평온의 가치에 대해서 말입니다. 젊었을 때는 미처 몰랐던, 하지만 지금 우리에게 무엇보다 소중한 마음의 건강을 찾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 구독자님들의 지친 마음에 작은 쉼표가 되고 남은 인생을 더욱 평온하고 행복하게 가꾸어 나가는 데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건강이라고 하면 몸의 건강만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혈압은 괜찮은지, 혈당은 높지 않은지, 관절은 튼튼한지. 물론 몸 건강 중요합니다. 하지만 제가 오랜 시간 많은 분들을 만나며 깨달은 것은 몸이 조금 불편하더라도 마음이 평온한 사람은 얼굴에 온화한 미소가 떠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좋은 음식을 먹고 비싼 영양제를 챙겨 먹어도 마음속에 걱정과 불안이 가득한 사람은 늘 어딘가 아프고 힘들어 보였습니다. 결국 진정한 행복과 건강한 노년의 비결은 마음의 건강, 즉 마음의 평온에 달려있는 것이 아닐까요? 노르웨이의 한 속담에서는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평온이란 세상이 조용해져서가 아니라 내 마음이 고요해지는 순간이다. 세상은 여전히 시끄럽고 걱정거리는 끊이지 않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내 마음의 중심을 잡고 고요함을 유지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찾아야 할 진정한 평온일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시간을 쫓으며 살았습니다. 더 빨리, 더 많이, 더 높이. 늘 시간에 쫓기듯 조급한 마음으로 살았죠. 하지만 이제 우리는 시간을 다르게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간을 쫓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는 시간을 그저 온화하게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마치 강물이 유유히 흘러 바다에 이르듯 우리의 인생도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지나간 과거에 대한 후회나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에 얽매이기보다 지금 이 순간 내가 숨쉬고 있는 이 현재를 온전히 느끼고 감사하는 마음. 그것이 평온을 향한 첫걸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창문으로 스며드는 따스한 햇살을 느껴보세요. 갓 내린 커피의 향긋한 냄새를 맡아보세요. 창밖에서 들려오는 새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이런 아주 작은 순간들 속에 숨겨진 기쁨과 감사를 발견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평생을 바쁘게 살아온 우리에게 멈추어 서서 순간을 느끼는 것은 낯선 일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하루에 단 오 분이라도 좋습니다. 조용한 곳에 앉아 천천히 숨을 쉬며 내 몸과 마음이 지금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가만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아, 오늘은 어깨가 좀 뻐근하구나. 어제 손주 녀석 재롱에 웃음이 났었지. 하는 식으로요. 판단하지 말고 그저 알아차리는 겁니다. 이런 작은 연습들이 쌓이면 우리는 외부 상황에 쉽게 흔들리지 않고 내 마음의 고요함을 지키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마치 깊은 호수처럼 겉으로는 바람이 불고 물결이 일렁여도 그 속은 늘 고요하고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나이 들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지혜 중 하나, 마음의 평온을 찾는 첫걸음입니다. 마음의 평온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내려놓음입니다. 우리가 평온하지 못한 이유는 어쩌면 너무 많은 것을 손에 꽉 쥐고 놓지 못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지나간 날들에 대한 후회, 마음속에 앙금처럼 남은 사람에 대한 원망, 젊었을 때 이루지 못한 꿈에 대한 미련, 다 큰 자식들에 대한 지나친 걱정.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평온을 저 멀리 밀어내는 마음의 짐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목사이자 작가였던 노먼 빈센트 필이라는 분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용서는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을 자유롭게 하기 위한 것이다.
참 깊은 울림이 있는 말이지 않습니까? 누군가를 미워하고 원망하는 마음을 내 안에 계속 품고 있으면 정작 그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게 잘 살아가는데 밤낮으로 고통받는 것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마치 무거운 감정의 돌덩이를 내 마음속에 지고 평생을 힘겹게 걸어가는 것과 마찬가지니까요. 물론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것을 저도 잘 압니다. 내게 깊은 상처를 준 사람을 어떻게 하루아침에 툭 털어버리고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용서는 그 사람의 잘못을 없던 일로 치거나 나는 다 괜찮다고 억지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그 사람에 대한 미움과 분노와 원망이라는 감정의 쇠사슬로부터 이제 그만 나 자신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그때 그 사람은 그럴 수밖에 없었을지도 모르겠다. 혹은 나와는 참 다른 사람이구나 하고 한 걸음 물러서서 인정하고 더 이상 그 아픈 감정에 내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쏟지 않겠다고 스스로 결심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과거의 실수나 잘못된 선택에 대한 후회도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무거운 짐입니다. 아, 그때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을까? 만약 다른 길을 선택했더라면 지금쯤 하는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우리를 지나간 과거 속에 꽁꽁 묶어둡니다. 하지만 아무리 후회한들 이미 지나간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아팠던 경험을 통해 내가 무엇을 배웠고 그 배움을 바탕으로 앞으로 남은 나의 시간을 어떻게 더 지혜롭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심리학자 에릭 에릭슨이라는 분은 사람의 인생에는 단계마다 중요한 과제가 있는데 노년기의 가장 중요한 과제는 바로 자아 통합 대 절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신의 살아온 인생 전체를 정직하게 돌아보면서 좋았던 기억뿐만 아니라 힘들고 아팠던 기억, 잘했던 일뿐만 아니라 실수하고 잘못했던 일들까지 모두 끌어안고 비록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이것이 바로 나만의 소중한 인생이었다고 통합적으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마음의 평화와 깊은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과거의 후회와 실패에만 계속 얽매여서 자신의 삶 전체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결국 깊은 절망감에 빠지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후회 없는 노년을 위한 마음의 짐 정리란 어쩌면 완벽하지 않았던 내 삶의 모습 그대로를 마치 오랜 친구를 대하듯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주고 괜찮다고 다독여주며 수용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는 또 그럴 수밖에 없었던 나름의 이유가 있었을 테고 좋든 싫든 그 모든 선택들이 모여서 지금의 내가 있는 것이니까요. 돌아보면 모든 선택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다. 독일의 유명한 작가 헤르만 헤세가 남긴 문장을 이렇게 조금 바꿔 인용해 봅니다. 자녀에 대한 걱정도 때로는 우리 마음을 무겁게 하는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식은 내 마음대로 키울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경험으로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다 큰 자식들의 인생까지 내가 일일이 간섭하고 책임지려고 하고 여전히 내 뜻대로 움직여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이 오히려 자녀와의 관계를 힘들게 만들고 결국 내 마음의 평온까지 해치게 됩니다. 자녀들이 스스로 자신의 삶을 선택하고 그 결과에 책임질 수 있도록 한 걸음 물러서서 믿고 지지해주되 이제는 서로의 삶을 존중하는 건강한 거리를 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들의 인생은 그들의 몫이고 이제 나의 남은 인생은 오롯이 나의 몫이니까요. 이렇게 마음을 짓누르던 무거운 짐들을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는 연습을 하다 보면 정말 놀랍게도 마음속에 텅 빈 것 같았던 공간에 새로운 여유가 생기고 잔잔한 평온이 스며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치 수십 년간 등에 지고 있던 무거운 배낭을 드디어 벗어 던진 것처럼 몸과 마음이 말할 수 없이 가벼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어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노년기에 자기 통제력, 즉 다른 사람이나 과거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 자신의 삶과 감정을 결정하고 선택한다는 느낌을 가질 때 정신 건강이 훨씬 좋아지고 삶의 만족도가 높아지며 어려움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 즉 회복 탄력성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것은 바로 이러한 소중한 자기 통제력을 되찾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내가 과거의 아픔이나 다른 사람의 문제에 더 이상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오롯이 내 마음의 평온을 스스로 선택하고 지켜나가는 것이죠. 이것이야말로 후회 없는 노년을 위한 마음 정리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평온은 어느 날 갑자기 로또처럼 찾아오는 행운이 아니라 마치 작은 화분에 씨앗을 심고 정성껏 가꾸듯 매일 조금씩 돌보고 가꾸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되찾은 평온한 마음을 계속 유지하고 더 키워나가기 위해 우리가 일상 속에서 즐겁게 실천할 수 있는 좋은 습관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몇 가지 제안을 드려볼까 합니다. 첫째는 감사 일기를 한번 써보시는 겁니다. 뭐 거창하게 쓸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냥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내게 감사했던 일, 딱 세 가지만 떠올려보고 노트에 간단하게 한두 줄 적어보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오늘 아침 창밖에서 들려온 이름 모를 새의 노랫소리가 참 맑고 듣기 좋았다. 점심에 아들이 사다 준 찐빵이 따끈하고 달콤해서 맛있었다. 오랜만에 옛 친구와 전화 통화를 하면서 한참을 웃을 수 있어서 행복했다. 이런 정말 아주 사소하고 작은 것들이라도 좋습니다.
이렇게 매일 감사를 찾아보고 표현하는 습관은 우리 뇌가 자꾸 걱정거리나 부정적인 생각을 떠올리는 대신 우리 삶의 밝고 긍정적인 면에 더 집중하도록 자연스럽게 훈련시켜줍니다. 미국 웨인주립 대학교의 아벨 교수라는 분이 연구한 바에 따르면 실제로 삶에 대해 감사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평균 칠 년이나 더 오래 살았다고 합니다. 행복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그 어떤 불로초보다 더 강력한 장수의 비결이라는 것이죠. 둘째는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자주 갖는 것입니다. 일부러 멀리 여행을 떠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냥 집 근처 공원을 잠시 걷거나 아파트 화단에 핀 작은 꽃 한 송이를 가만히 들여다보거나 베란다의 작은 화분에 정성껏 물을 주는 것만으로도 복잡했던 마음이 한결 차분해지고 평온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흙냄새, 풀냄새, 나무 사이로 부서지는 햇살, 지저귀는 새들의 노랫소리. 자연은 마치 어머니의 품처럼 우리의 지친 마음을 조용히 어루만져주고 회복시켜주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걷기 운동은 몸 건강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지만 천천히 주변 풍경을 감상하며 걷다 보면 어느새 머릿속을 어지럽히던 복잡한 생각들이 저만치 멀어지고 마음이 고요하게 가라앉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셋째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취미 활동에 푹 빠져보는 것입니다. 조용히 앉아 뜨개질을 하거나 수채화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거나 옛날 노래를 흥얼거리거나 좋아하는 악기를 다시 배워보거나 재미있는 소설책을 읽거나 정성껏 화초를 가꾸거나 무엇이든 좋습니다. 다른 사람 눈치 볼 필요 없이 내가 진정으로 즐거움을 느끼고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몰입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 꾸준히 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무언가에 온전히 몰입하는 시간은 우리를 온갖 걱정과 불안으로부터 잠시나마 완전히 벗어나게 해주고 작은 성취감과 살아있다는 만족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있듯이 배움과 즐거움에는 정년이 없습니다. 무언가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과정 자체가 우리 삶에 싱싱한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마음을 늘 젊고 생생하게 유지시켜주는 비결입니다. 넷째는 좋은 사람들과의 따뜻한 연결을 소중히 여기고 꾸준히 이어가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아무래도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기 쉽지만 외로움과 고립감은 우리 마음 건강에 아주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 마음이 잘 맞는 오랜 친구들과 정기적으로 만나 따뜻한 차 한 잔을 나누거나 멀리 사는 친구에게 가끔 전화 통화로 안부를 묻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속마음을 나누는 따뜻한 대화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힘들 때 서로에게 기댈 어깨가 되어주고 기쁠 때 함께 웃으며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때로는 그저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그런 소중한 관계들은 그 어떤 비싼 보약보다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고 마음을 든든하게 지탱해주는 기둥이 됩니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할 점은 만나면 늘 남 흉을 보거나 불평불만만 늘어놓아서 내 기운을 빼앗아가거나 나를 함부로 대하고 마음을 불편하게 만드는 관계까지 억지로 이어갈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평온을 지키는 것 또한 중요하니까요. 이처럼 평온한 마음을 가꾸는 습관들은 결코 어렵거나 특별한 것들이 아닙니다. 아주 작고 사소해 보이는 것들이지만 꾸준히 실천할 때 우리의 메마른 마음, 밭을 촉촉하고 비옥하게 만들어 평온이라는 이름의 아름다운 꽃을 활짝 피울 수 있게 해줍니다. 오늘 우리는 나이 들며 비로소 알게 되는 평온의 가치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미처 그 소중함을 몰랐던 마음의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 평온을 찾고 또 지켜나가기 위해 우리가 무엇을 내려놓고 또 무엇을 정성껏 가꾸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진정한 평온은 나를 둘러싼 외부 환경이 조용해져서 오는 것이 아니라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도 내 마음이 고요함을 유지할 때 찾아온다는 것을요. 우리가 세상을 마음대로 바꿀 수는 없지만 세상을 바라보는 내 마음의 창은 닦고 또 닦을 수 있습니다. 지나간 과거에 대한 후회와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 대신 지금 바로 이 순간 내 곁에 있는 작은 것들에 대한 감사와 기쁨에 더 자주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오랫동안 나를 괴롭혀온 마음의 묵은 짐들을 이제 그만 내려놓고 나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너그러이 용서하는 용기를 내보세요. 감사 일기 쓰기, 자연 속 걷기, 즐거운 취미 갖기, 좋은 사람들과 마음 나누기처럼 내 마음의 평온을 가꾸는 소박하지만 확실한 습관들을 오늘부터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물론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마법처럼 달라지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조급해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마치 뜰에 작은 씨앗 하나를 심고 매일 정성껏 물을 주며 기다리듯 꾸준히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따뜻하게 돌보다 보면 어느새 내 마음속 깊은 곳에 평온이라는 이름의 튼튼하고 아름다운 나무 한 그루가 굳건히 자라나 있을 것입니다. 그 나무는 앞으로 우리 삶에 어떤 비바람이 불어닥쳐도 쉬이 흔들리지 않고 우리에게 시원한 그늘과 따뜻한 위안을 오래도록 선물할 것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구독자님들의 마음에 작은 씨앗 하나를 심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삶의 지혜와 따뜻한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늘 마음 평안하시고 몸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벗 정보 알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